네, 여러분 어, 예고해드린 대로 대한의사협회 이필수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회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지난번에 그 간호사법 파동 때 전후에서 몇 번 저희가 모셨는데 이번에도 또 지금 의대 정원 문제 때문에 이 정부와 의사협회 또 의료계 간에 좀 긴장이 상당히 고조된 상태라서 저희들이 모셨습니다.
네.
지금 이 상황을 그 어떻게 보고 계신죠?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필수 의료하고 지역 의료가 문제가 됐던 게 이천십 년 전부터 문제가 됐었습니다.
음, 예.
그때 사실 의료계에서 전문가들이 어, 이천십 년 중반 들어와서 소아과, 산부인과 이런 게 문제가 되고 또 필수 의료라든가 지역 의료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 정부에서 그동안, 그동안 여러 정부가 지나왔지만 특별한 관심을 가지진 않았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다가 이거는 이번에 이제 소아청소년과 뭐 오픈런이라든지 어, 응급 환자분들께서 적정한 치료를 받지 못해서 전전하다가 사망하는 이런 사태가 있었지 않습니까?
아하, 예. 음. 아하, 예.
그러다 보니까 마침 의사 수가 부족해서 이런 것으로 지금 약간 여론이 호도가 되고 있는데요.
네네.
사실 근본적인 것은 필수 의료 어떤 기본적인 체계라든가 환자 이송 시스템 이런 부분의 어떤 근본적인 문제를 저희는 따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음흠, 네네.
그래서 필수 의료에 대해서 그동안에 여러 정부에서 이야기했었지만 지난 시월 십구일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역 필수 의료 혁신 전략 그 대책을 했지 않습니까?
음흠. 예, 그랬죠.
거기에서 어느 정도 상당히 좀 그래도 진전된 대책들이 발표되어서 앞으로 조금 의료계와 정부가 논의해서 이걸 풀어나가야 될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지금 필수 의료 문제와 지역 의료 문제 두 가지가 십여 년 전부터 쭉 의료계의 핵심 이슈로 제기가 되어 왔다.
네.
그런데 이 문제를 의대 정원을 늘리면 다 해결되는 것처럼 이렇게 호도해서는 안 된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우리 이필수 회장님을 모시고 필수 의료와 지역 의료에 대해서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떻게 어, 우리가 이것을 접근해야지 올바른 해법이 될 것이냐, 이런 차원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셨습니다. 우선 필수 의료 문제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어, 필수의료 문제는 사실은 이게 의사 수가 무조건 늘어될 문제는 아닙니다. 어, 필수의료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현재 저희 어디 소아청소년과, 산부인과, 흉부외과, 뭐 외과 같은 이렇게 필수의료과 기피하는 이유가 가장 첫 번째 문제는 의료인들이 어, 법적 부담감이 굉장히 과중하기 때문에 사실 지난번에 아셨지만은 뭐 요새 최근 들어서 어, 법원의 판결들이 굉장히 과중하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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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예.
그래서 한국이라든가 다른 오이시디 국가들과 비교 상대적으로 기소율이라든가 유죄 판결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표를 잠깐 가져왔습니다.
아, 예. 네. 그 카메라 좀 잡아주시고요. 예. 의사 의료 행위에 대한 형사처벌 현황이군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저희 우리나라의 업무상 과실치사상에 있을 때 기소율이 일본의 약 사십 배보다 더, 더 높고 일본이 높보다 높고요.
네. 어, 그래요? 예.
그다음에 독일보다는 약 우리보다 육십 배, 그리고 영국보다 구백여 배 저희가 기소율이 높습니다.
음.
또 유죄 판결률도 일본보다 약 칠 점 칠 배, 영국보다 오십 배 정도 더 들고요.
네.
아울러 여기 또 민사상의 막대한 책임까지 나와서 지난번에 산부인과에서 분만시 무사조 약간 문제가 생겼었는데 십억 배상 판결이 나왔습니다.
어. 네.
아, 그러면은 그 병원은 이제 완전히 그 폐업을 해야 되고 어떤 그 의사 선생님의 인생 자체가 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아하, 예. 음.
굉장히 어렵게 되고 그렇게 되면 더욱더 필수 의료과가 그렇기 때문에 어, 수가는 굉장히 낮은 데 비해서 이렇게 유죄 판결도 있고 그 과도하게 이렇게 형사 책임이라는 거 법적 부담감이 많기 때문에 응급의학과라든가 산부인과, 소아청소년과 같은 이런 과를 기피하게 되는 겁니다.
아, 예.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 우리 회장님 말씀 들으면 그 국회의원들이 좀 저, 에, 저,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아유, 우리는 그냥 교도소 담벼락 걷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선거법이 하도 까다롭고 음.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서 하는 말인데 지금 보니까 의사들이 그러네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아시겠지만 이천십칠 년 이대 목동병원에서 뭐 사고 소아청소년과 입원실에서 사고가 나고 나서 소아청 그때 교수님들이 물론 유죄에서 무죄로 나오고 판결이 마지막에 나오셨지만 그 사이에 직접 구속도 되셔서 그 이후에 이천십구 년부터 소아청소년과 지원율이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예. 네네. 예. 아하.
지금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충원율밖에 안 되거든요.
음. 네네.
그리고 또 지난번에 응급의학과 전공의 뭐 구속될 뻔했었고 이렇게 하는 사고가 터질 때마다 그 과의 전공의 선생님들이 기, 이제 기피를 하게 되거든요.
네.
이렇게 보니까 필수 의료들이 점점 어려워지는 사건이 되고 있습니다.
음.
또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필수 의료 수가 자체가 사실 오이시디 수가보다 굉장히 낮다는 것을 좀 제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그, 아, 그래요. 어느 정도입니까?
어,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모 언론사에서 보도된 수가를 한번 비교해 봤는데요.
네.
한국과 가까운 일본의 뇌종양 수가가 뇌 수술할 때 뇌암 같은 게 종양 수술할 때 한국 약 이백사십오만 원인데 비해서 일본 약 천오백팔십만 원 정도 되고 육분의 일 수준이고요.
음. 네. 어허, 예.
그리고 우리 뇌동맥류 최근에 많이 발생하잖아요.
네. 음, 예.
그것도 일본의 육분의 일에서 칠분의 일 정도 수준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까 필수 의료 말씀하셨는데 우리 그 충수염이라고 맹장염이라 그러잖아요.
예, 예.
그게 미국의 약 구분의 일 정도, 그리고 스위스의 삼분의 일 정도 되고요.
음.
그다음에 우리 제왕절개술 같은 경우도 미국의 십일분의 일, 그리고 스위스의 칠분의 일 정도인데 이렇게 수가는 턱없이 오이시디 국가에 비해서 낮은 데 비해서 사실 유죄 판결이나 법적 부담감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훨씬 높은데 어, 요즘 최근 우리 젊은 의과대학생들이나 전공의들은 굉장히 워라밸 있는 삶과 안정적인 삶을 원하지 않습니까?
네. 아. 어, 한 열 배 가까이 높고, 음. 음. 네.
누가 이렇게 지원하겠습니까?
아, 그렇군요. 그 윤석열 대통령도 그 지역의료 혁신회의에서 그 목동 이대병원 사례를 직접 언급을 하더라고요.
네네.
예. 그런데 지금 우리 이필수 회장님 설명을 들으면 어, 이 필수 의료라고 하는 게 필수자가 왜 들어가죠? 필수 의료?
어, 필수 의료라는 것은 어, 중증 외상, 응급, 뇌혈관 질환, 그다음에 소아외과 등 정말로 국민들이 어떤 상황이든지 적정의 진료가 필요한 그런 정부에서 제공을 해줘야 되는 걸 의료를 말하고, 이것은 반드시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필수 의료라 그러고요.
예. 네. 음. 네.
어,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그 대선 후보 당시 공약이 두 개가 있습니다. 가장 보건의료의 핵심 공약이 어, 첫 번째가 필수 의료 국가 책임제, 두 번째 공공정책 수가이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필수 의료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필수 의료는 그냥 우리가 어떤 그 포퓰리즘적인 어떤 그 대중의 영합, 인기에 영합하는 그런 방향성이 아니라 구체적인 문제점을 지적해가지고 그에 대해서 이렇게 어 원인부터 분석해서 이렇게 해결해 나가는 게 맞고요.
아하, 예. 음. 음. 네.
또 공공정책 수가라는 것도 사실은 필수 의료과들 특징이 수가가 아까 굉장히 낮고 쉽게 하면은 병원 입장에서 보면 채산성이 맞지 않는 과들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국가에서 공공정책 어떤 기금을 투자해가지고 이것을 시설 인력 장비에 보강해야만 공공정책 수가가 나온다는 것이죠.
아하, 예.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이해하기로 필수 의료는 하여튼 의사와 의료기관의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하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그리고 시급성을 요하는 이런 걸 필수 의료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국가에서 이런 의료를 책임을 져야 하는 의료죠.
예, 그렇죠.
네, 네.
그런데 또 이게 대개 수술을 수반하거나 그렇기 때문에 고가의 의료 장비를 사용해야만 되고, 이걸 진단하거나 처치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그거는 어 의사 개인이 부담하는 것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어 큰 병원, 대형 병원이나 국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책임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뭐 하여튼 이런 이제 필수 의료 분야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 필수 의료 분야에 에, 그러니까 생명을 직접 다루는 영역이니까 작은 의료 실수에도 곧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고, 이른바 의료사고로 연결되기가 쉬운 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송이 빈발한데, 그때 선진국에 비해서 우리 이 나라의 의사들이 기소되는 비율이 일곱 배에서 여덟 배, 유죄로 더 많이 받는다 그러면은 이제 진짜 교도소 담벼락 걷는 의사들 이런 말이 안 나올 수 없고, 반면에 치료를 해도 의료 수가는 선진국에 비해서 십분의 일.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누가 젊은 의사들이 여기 필수 의료 쪽을 가겠느냐 이런 얘기가 이제 되는 건데, 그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산부인과도 필수 의료잖아요.
네, 네.
그 아이 한 명을 받는데 그 이제 의료 수가가 오십 얼마라 그러대요?
네. 그래서 이번에 어, 조만간 지금 정부에서도 저희가 작년 팔월에 제가 한덕수 국무총리님을 만났습니다.
네. 예.
만나서 필수의료 살리기를 위해서 어, 이번 대통령님의 공약이기도 했기 때문에 정부하고 의료계가 논의를 해서 풀어가자고 제안드렸더니 바로 답장이 오셔서 구월부터 저희가 정부하고 의료계하고 필수의료 살리기 위한 의료계하고 협의체가 만들어져서 올 일월까지 운영됐습니다.
네네. 예. 음. 음.
그리고 지금 의료 현안 협의체를 다시 또 만들어서 정부하고 의료기관에 논의를 해서 어, 사실 가시적인 필수 의료 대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성과도 있습니다.
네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아까 지난번에 소아 의료에 대한 지원 대책도 정부에서 발표했었고요.
예, 예. 음.
조만간에 산부인과 분만 수가에 대한 어, 대폭적인 수가 인상도 있을 예정이고요.
네, 네.
또 가장 사실 필수 의료 지역의료 물량의 주범이었던 게 이천이십팔 년까지 육천팔백 병상 정도가 수도권의 대학병원들이 수도권에 분원을 설치하는 거였습니다.
아, 예.
이렇게 분원이 설치가 됐을 경우 지역에 있는 젊은 의사, 간호사, 의료기사들이 다 수도권으로 몰리게 되고 어, 그동안 수도권에 있는, 어, 지역에 있는 그 일 차, 이 차 병원들이 무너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정부에서 그런 팔월 팔일 날 제삼 차 병상 수급 규모 시책을 발표해서 해결책을 지금 하나하나 제시하고 있어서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어, 그래요. 여기 댓글창에는 의사 월급은 그런데 왜 비교를 안 하나요? 이런 댓글이 올라와 있는데 상대적으로 우리 대한민국 의사들의 월급이 높다 이런 취지의 질문이신 것 같은데요.
의사 월급이라는 게 참 이게 그 주관적인데요. 어, 지금도 뭐 지난번에 국감에서 조명희 의원님께서 지적하셨지만 의원급 의료기관들이 사실, 어, 이렇게 도산하는 그런 의료기관들 많고 폐업하는 기관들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아하, 예. 네, 네.
그리고 이게 이제 빈익빈 부익부인데요.
네.
아무래도 빅파이브라든가 이렇게 정말 잘 되는 그런 소수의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병원들은 괜찮지만은, 어, 굉장히 또 거기에 대해서 어려운 병원들이 많습니다.
예. 네.
그 지난번에 그 소아과 오픈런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요.
아, 예. 네.
소아과 오픈런은 소수의 수도권에 있는 소수의 개인 의원이라든지 그리고 또한 그 소수의 아동병원에 집중되어 있지, 제가 최근 들어서 울산, 전남 지역을 쭉 다녀왔었는데 거기에 있는 소아과 전문의 선생님들이 지금 거기는 환자가 삼십 명, 사십 명밖에 안 돼가지고 폐업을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음. 네. 아. 아, 하루 삼사십 명.
네네.
예, 예.
그리고, 어, 또 이게 저 그다음에 그러니까 자꾸 이제 급여라는 게 사실 지금 비교하는 게, 어, 개인 의원회가, 어, 그 세 명, 네 명 있는 이런 개인 의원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의원급으로 비교할 게 아니라 개인 개인별로 비교가 돼야 되는데 그런 좀 어떤 통계의 어떤 좀 오류는 좀 시정이 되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 예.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 이 필수 의료 쪽은 월급을 아무리 많이 준다 그래도 의사들이 기피한다 그러던데 그것도 사실입니까?
음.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현재 엠지 세대들은 되게 워라밸 있는 삶을 원하고 안정적이고 미래가 있는 삶을 원합니다.
음, 예. 예.
지금 현재 시스템에서는 사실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술, 그 또 필수 의료라는 게 수가가 너무 낮다 보니까 빅파이브라든가 대학병원에서 시설, 인력, 장비에 투자하는 것을 꺼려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네, 꺼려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교수님들의 업무량이 많아지고 로딩이 많아지다 보니까 또 번아웃이 되면 이 악순환이 돼서 그분들이 또 나가시게 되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 우리 현실이 이렇게 필수의료 수가가 낮기 때문에 필수의료과가 우리가 정재영 피안성이라고 그 쉽게 하면 있지 않습니까?
아하. 네. 음, 음, 음.
정, 정신건강의학과, 재활의학과, 뭐 성형외과 이런 좋은 과들은 급여가 높고 법적 부담감도 낮고 상대적으로 비해서 이렇게 편한 데 비해서 필수의료과들 뭐 흉부외과, 산부인과 이런 과들은 어, 법적 부담감은 굉장히 많고 어, 급여는 상대적으로 낮고 업무량 많고 이러기 때문에 필수의료과를 기피하는데요.
네. 아. 음, 네. 아하, 예. 음,
제 생각에는 물론 필수의료과에 급여를 올려주는 것도 굉장히 해결책 중에 하나일 수는 있으나 가장 중요한 것은 필수 의료에 종사하고 있는 의사들에 대한 법적 부담감을 완화시켜주는 게 첫 번째고, 이번에 저 대통령께서도 저 필수 의료 혁신 전략회의에서 그 의료 분쟁에 있을 때 특례보험, 형사처벌 특례보험을 확대시켜주고, 그다음에 그떤 의료 배상에 대한 책임보험을 정부에서 좀 지원해주겠다는 대책을 발표하셨습니다.
네. 아하. 네, 네. 음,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 이필수 회장 말씀을 들어보면 정부에서도 이 문제의 심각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를테면 필수 의료의 그 의료 인력이 부족한 부분이나 또는 지역 의료는 결국 지역 편중 의료 문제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는 설명하시는데, 그 사실 이게 정부나 의료계가 함께 손을 잡고 해결을 해도 어려운 문제고 시간이 걸리는데 잘 대화를 해왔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왜 갑자기 정부가 일방 발표를 한다고 그러고 언론에서 막 보도가 되니까 일방 발표하면은 총파업 들어가겠다고 그러고 막 이렇게 해서 갑자기 긴장이 고조됐잖아요.
네, 네.
그 사실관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저희가 그 이제 정부랑 의료 현안 협의체를 통해서 대한의사협회하고 정부와 의대 정원이라든가 필수 의료에 대해서 이렇게 논의를 하기로 사실 구사 의정 합의가 이천이십 년에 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 현안 협의체가 십사 차 회의까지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아, 예. 네, 네.
그리고 사실 의료계 내부의 사정이 있어서 의대 정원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많았기 때문에 내부 조율하는 시간도 좀 걸렸어요, 사실은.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십일월 이일에 십오 차 때부터 어느 그에 대해서 이게 필요한지부터 어떤 원점에서 논의하기로 어느 정도 이야기가 된 상태였는데, 갑자기 그 지난주부터 뭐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이라고 전혀 뜻하지 않은 그런 어떤 뉴스들이 나오다 보니까 회원분들이 굉장히 상실감도 크고 분노도 크고, 사실 의대 정원 증원 문제는 의료계랑 충분히 논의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풀어나가면 저는 해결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네, 네. 아, 예. 네, 네.
그래서 이게 아마 이제 그런데 정부라든가 당이라든가 해서 다들 공식적으로 부인하고 있거든요.
아, 예.
그래서 사실 이게 이제 언론에서 일부러 어디서 나왔는지는 모르겠으나 무분별하게 보도함으로써 굉장히 의정 간의 갈등을 유발시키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들은 언론사분들께 좀 자제를 해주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음, 예. 아하, 예, 알겠습니다. 그 갑자기 보도가 돼서 저도 좀 놀랐어요. 그리고 어, 정부와 의료계, 특히 대한의사협회의 대화 채널이 없는 것도 아닌데 좀 이상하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차례 논평을 했는데 지금 어, 어떤 언론이 보도한 거는 이제 그 오보로 확인이 됐어요. 왜냐하면 십구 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발표한다더라라고 보도가 됐는데 그날 그런 발표는 없었으니까. 그래서 지금 저 지역 의료 혁신과 관련된 회의에서의 대통령의 발언만 지금 나와 있는 것이고, 의대 정원을 늘리는 것은 방향은 맞지만 몇 명을 어떻게 늘린다는 건 아직 결정된 게 하나도 없다.
네네.
이게 정부의 공식 입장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의대 정원을 늘리는 문제와 관련된 의사협회의 입장은 뭡니까?
음, 사실 이제 저희들도 의료정책연구원이라는 정책연구기관이 있습니다. 거기에 있어서 의대정원 증원 문제에 대해서 어 물론 저희 입장도 있고 정부 입장도 있겠지만 저희는 그때부터 이제 과연 이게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 좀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분석을 근거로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부터 하나하나 따지고 들어가고, 그런다고 대한의사협회는 현재 그 의대 정원에 대해서는 논의에 있어서는 약간 유연성을 가지고 신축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합리적이고 그다음에 어떤 과학적인 근거가 만들어지고 또 의대 정원이 어느 정도 조금 늘어난다 해서 이 인원들이 반드시 필수로 변하거나 지역의료에서 간단한 어떤 보장 그런 걸 정부가 좀 제시해 준다면 저희도 그 방향성에 대해서 동의하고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같이 충분히 대화로서 풀어나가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음. 아하. 음, 예. 그러니까 무조건 정원 늘리면 이게 자동적으로 물이 넘치듯이 해서 필수 의료나 지역 불균형을 해소하지는 못한다.
음. 네.
필수 의료 분야나 지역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한 정책적인 어떤 조치들이 있으면서 의대 정원이 같이 논의가 돼야 어, 지금 우리 의료계가 직면하고 있는 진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
음.
이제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재밌는 보고서가 하나 있습니다.
네. 네.
이천칠 년에 건강보험공단에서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아, 예. 네.
인구 천 명당 의사수가 지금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이 점 칠 명이거든요.
네.
근데 한 명이 더 늘어나면 이제 삼 점 칠 명 늘어났을 경우에 어, 국민들의 의료비 부담이 이십이 퍼센트가 늘어간다고 합니다.
음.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의사가 어떤 인구 오천 명인 지역에서 의사가 한 명 있을 때 매출을 이천 명, 이천만 원을 올렸을 때 어, 인구가 의사가 한 명이 더 들어와서 두 명이 들어올 때 과연 이 의사도 자기가 시설 인력 장비를 투자했기 때문에 또 그만큼 해야 되기 때문에 또 그만큼 아무래도 이제 진료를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아, 예. 음, 네, 네. 네.
그래서 진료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결국은 무분별하게 의사 정원 증원 늘리는다 보면은 국민들의 재정 부담 그리고 건보공단의 비용 부담이 늘어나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죠. 예. 아하. 아하. 예, 예.
두 번째는 의대 정원 증원이 제가 이천이십오 년부터 설사한다 하더라도 의과대학 육 년, 전공의와 전문의 과정 사 년, 또 요새는 어 사실 그 전공의 특별법 되고 나서 수련 시간이 짧아져서 다 펠로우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하.
임상교수 그게 또 한 삼 년 되고 남자 같은 경우 군대 삼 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 남자는 십오 년, 여자는 한 십이 년 정도 됩니다.
아하, 예.
자, 이랬을 경우 이천삼십칠 년부터 이천삼십팔 년 돼야지 본격적 의사가 나오는데 그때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 네.
당분 이 사이에 그 이천이십오 년부터 십삼 년간은 어떻게 우리가 필수 의료와 어, 그다음에 지역 의료를 책임질까요?
음.
그 대책이 지금 없습니다.
아하. 지금 의대 정원을 하더라도, 증원하더라도 저 십삼 년간의 공백은 생긴다는 거죠.
네. 이천삼십팔 년 내내. 네, 그래서 그 정원을 해결책을 우리 정부하고 의료계가 머리를 맞대고 논의를 해야지 십삼 년 후에는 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네. 아, 그렇군요. 이 생각하지 못한 부분 지적을 하셨어요. 의사가 늘면 국민들의 의료비 부담도 늘 수밖에 없다.
네.
그 생각해 보니까 간단한 시장 원리인데.
네네. 그 왜냐하면은 어떻게 자기가 개원하게 됐을 경우 어차피 뭐 직원들 최소한 의원급 같은 거 네 명 정도 뽑아야 되고 장비 시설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네. 그렇죠. 예.
그럼 무언가는 저희가 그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운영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무언가를 진료 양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음. 네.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예.
에, 지금 그 제가 알기로 대한의사협회 또 의료계도 전체적인 추세가 이렇게 뭐 초고령 사회가 급속도로 진전되니까 의료 서비스의 양질적인 개선은 불가피하고, 그러면 의대 정원들 늘려서 중장기적으로 의료 인력을 더 어, 양질적으로 어, 확충시켜야 된다는 이 문제의식에 반대하는 의사 선생님들은 제가 못 봤어요.
네네.
다만 지금 문제가 심각하게 현실화되어 있는 필수 의료 문제나 지역 의료 편중 문제는 지금 의대 정원을 충 확대하더라도 해결이 바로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문제를 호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음.
예, 그 점에서 필수 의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예, 조치, 그리고 지역 편중 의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조치는 그것대로 필요하고, 그다음에 의대 정원을 늘려가는 문제는 그야말로 정부와 의료계 간의 대화를 통해서 합리적으로 어, 늘려나가자. 이제 이런 취지의 주장을 이제 대한의사협회가 그동안 쭉 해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예, 오늘 시간을 통해서 어, 자세한 말씀을 쭉 해주셨는데, 예, 마무리 하시면서 좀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의대 정원 문제라든가 필수 의료 문제는 어, 정부와 일방적으로 할 게 아니라 정부와 의료계가 충분한 논의와 합의를 거쳐서, 그리고 무엇이 정말 국민 건강에 도움이 되고 국가 건보 재정 같은 것 여러 상황을 논의해가지고 하나하나 신중하게 접근해 나가야 되고, 어, 무조건 이렇게 무조건 뭐 몇 명 늘린다는 것보다는 과학적이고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어떤 어, 계산을 토대로 이렇게 풀어나가는 게 좋지 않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한의사협회는 어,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항상 국민 여러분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대한의사협회 예, 이필수 회장과 예, 긴급 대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